안녕하세요. 퓨처-YouTube의 마시멜로입니다. 오랜만에 베이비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우선 미니 신디가 왔고 리페인팅까지 제가 다 했어요. 괜찮은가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했고, 이게, 이게 지금 저희 신디 옷이거든요. 한번 뜯어봤는데 안에 신문지가 있더라고요. 응? 뭐야? 뭐야? 한번 신문지를 펴볼게요. 어, 안 나와. 망했. 잠깐만. 더 펴보면 나, 나, 어, 나왔다. <laughs> 이렇게 신디 옷을 샀는데요. 완전 작고 귀엽죠? 이거는 중고로 번개장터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원피스고 신발이 딸려온다고 해서 구매를 같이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신발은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데 엄청 꼼꼼하게 해가지고 하셔가지고, 근데 제 신디가 지금 옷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디폴 옷하고 이거. 나중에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우선 이 신디로 한테 입혀볼게요. 이렇게 다 입혀보았어요. 신발하고 원피스가 정말 잘 어울리고 신디한테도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상으로 베이비돌 미니 후기와 베이비돌 미니 옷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